안녕 여러분. 저는 이렇게 다 준비를 했고요. 늦어가지고 얼른 나가야 돼요. 오늘은 잼민이랑 같이 인천에서 엄청 맛있다고 유명한 그 소바집을 먹으러 가거든요. 간만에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할 것 같아요. 얼른 나가겠습니다. 칸다소바 칠 분 기다리고 있어요. 어, 없다고 하시는데?
개웃기네. 어, 맥주도 있다. 오.
이렇게 안 되네? 이거는 돼지 껍데기 아니지?
잘 좋아.
저 넣기 전에 빼가는 거지? 와, 진짜 너무 맛있었다, 진짜. 춥긴 한데 갈래 말래? 어, 너무 예쁜데 갈래 말래?
아, 까지 갔다 가자.
그래, 좋아. 아, 추워 죽겠네, 진짜. 괜히 반바지. 내가 말했지? 짠해 할래 안 할래?
엘리베이터에서 나 가끔 혼자 한 줄씩 부르거든? 참 잘 되는데? 아니, 내가 노래까지 잘 부르면 완벽하지 않겠니?
아, 근데 나는 노래 잘 부르는 사람이 너무 좋은데. 아, 사랑.
야, 나 싫단 소리야 그러면?
걔도 잘 부르잖아.
그치.
사랑만 남기고 간 너.
귀여워. 어, 오늘 좀 노래 잘 부르네?
너무 잘 된다.
귀여워.
아, 머리 만지지 말라고. 사랑은 그런가 봐. 무슨 말을 해봐도 나를 더 깊게
뭐, 견제하시는 거 아니겠지 뭐. 일단 이렇게. 추억을 만드는 너라는 걸.
꺼지면 안 돼! 양파인가 지한가?
지하야, 지하. 양파는 먹는 거고요.
나는 알잖아요. 여린 사람이란 걸.
알잖아요.
네가 뭔데 날 울려 날 울려. 어떻게 네가 날 떠나가 이렇게 버린 걸. 그런 널 위해 지금도 모든 걸 다 줬던 네가 날 더 미워. 그런 널 아직도. 나 안 되겠어.
개웃기네.
이제 나는 이제 거의 끝났어.
진짜 높다, 지하 노래. <laughs> 개웃기네.
아,
음, 오케이.
음.
음.
음. 음. 음.
어, 자, 혹시 이것만 빼줄 수 있나?
뭐?
어, 가져가, 어, 잘 나. 응.
응. 인생 약포 찾았다.
귀여워. 아, 따다다다.
아, 나 보여주려고.
아, 내가 내 퍼가.
줄까? 나 지금까지 한 개도 안 뱉었어.
근데 좀 안 뱉을 것 같아.
아, 마라탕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여기. 다음에 또 오자.
그래요.
이 색깔은 진짜 예쁘다. 예쁘면 뭐하냐고. 들고 다닐 수가 없는데. 저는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엄지.
몇 시에 일어난 거야?
내 길이, <laughs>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선생님 몇 시에 일어났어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게 맞아?
감자면? 아니, 출근해 주신대?
원래는 오만 원, 오만 원.
음.
토할 때 그냥 나도 몰래 눈물 나와.
그거 약간 맨들맨들해졌네.
대박이다. 근데 맛있는 건지 어떻게, 어떻게 알았대?
알려줘?
<laughs> 뭐?
응.
맨 위에 있으니까.
수 나온 게 쌍콜이잖아.
응.
그만큼 잘 나간다는 거지. 세트를 할 먹자랄이잖아요?
알지를 못하는 게야. <laughs> 접시로 가져가는 게 어때?
아, 너 좀 똑똑하다. 너 옛날부터 좀 똑똑했어.
고마워.
내가 또 어리버리 따고 있으면 너가 아우 막 이러고
너무 차가워서 뗐어?
응. 이러고 지나가는 거야. 안녕 여러분. 오늘은 데이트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이 카메라가 좀 힘든 게 제 얼굴을 모니터링 하면서 보려면 눈동자가 위로 올라가고 여러분이랑 눈을 마주치려면 여기를 봐야 돼서 제 얼굴이 안 보여요. 준비 다 했으니까 옷 갈아입고 나갈게요. 안녕.
귀여워.
어, 그러게. 포크 완전 귀엽다. 아, 그 나이프. 어, 내 손이 더 무, 무서워, 내 손.
이거 왜 분장한 거야?
진짜 너는
이거, 이거, 이거 하는 거 먹고 싶어.
음!
먹을까?
어, 진짜 맛있다. 맛있지?
아니. 아, 줄 생각이 없는 거야, 이제. 제가 어떻게 하냐? 먹어보라고 주둥이만 대고 뺐어, 막.
먹어봐, 먹어봐.
음, good. 사십팔에서 사십오로 빼고 거기서 유지할 겁니다.
유지하는
음. 얼굴 죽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밝으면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 괜찮네.
괜찮네. 약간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 이것도 따뜻한.
어, 맞아.
일단 일단.
이거 벗어.
아, 이 가방 입은 것까지 보여.
아, 그래. <laughs> 개웃기네. 어, 귀여운데? 어, 가방 너무 박스 민 거 아니야?
이게 작아서 그래. 별로 안 봐?
아닌 것 같은데?
필수라지 살까?
그래.
필수. 응.
우리가 생각이 짧았다.
자, 이런 거 있잖아.
더 비싸.
어,
저거 사십만 원인가 해.
어, 진짜 대박이야. 아, 대박이긴 하다. 그지? 어? 자기가 부천에서 좋다.
역시 평일 휴무가 좋다. 사람도 없고.
너무, 나 여기 살 때는
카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엄청 조용하다.
원래 자기가 사는 곳은
아.
그래서 이렇게 너무 와우.
맛있냐? 떡볶이 먹을 줄 알았는데 떡볶이는 안 먹네.
일 인분에 칠천 원이야, 말이 돼?
떡볶이?
어, 일 인분에 칠천 원.
개 비싸다.
그래서 안 사서 안 샀어. 맛있게, 맛있게 먹긴 했는데.
맛있어 보이긴 하네.
떡볶이 먹을래, 자기? 아니야? 떡볶이 하나 먹을까? 떡볶이 먹자. 기다려봐.
금방 나와?
아, 이제 바로 퍼주면서 간다.
그래.
카페 하나 갔었는데. 여기 갔었나?
두바이 초콜릿 하나, 두바이 쫀득 모찌 두 개 시켜서 먹었어.
유튜브도 먹었어?
응.
나 유튜버 데뷔한 거야?
만남 살롱.
걸?
비슷하게 생겼어. 약간 이런 정확하게 기억해. 만남 살롱.
맞나?
근데 카페야. 만, 맛남. 만남.
<laughs>
살롱. 맞아, 마, 만남. 맞아, 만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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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거.
맞나? 왜 만남이야? 만남 쌀?
기억 안 나잖아. 기억 안 나.
기억나 진짜. 나 밖에서 사진 찍었어.
진짜? 사진은 잘 다 찍지.
디즐레? 수정 중에 여기가 나? 지하네.
우리 이름 리아베.
우리 앞에 가자.
리아베로 갑시다.
결단.
어, 두바이 초콜릿?
이게 두바이 케이크래요. 맛있다. 난 책을 읽어볼게.
네. 얘가 지금 약간 이 이벤트 한 뭐 존나 제대로 찍고 있네. 오늘 수전증 있다. 오!
왜?
맞다. 우리 엄마 오늘 건강검진 했구나. 전화해볼게.
그래.
엄마! 건강검진 잘했어? 왜 대장은 안 해?
안녕하세요. 토요일이라 토요일은 또 일찍 출근하거든요. 아홉 시까지 가야 돼서 준비할 시간이 좀 부족해서 아예 그냥 다 준비를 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추천템을 드리자면 이건데요. 이거 다들 아실 수도 있어요. 너무 좋아요. 올리브영에서 유명한 초록 색깔 핸드크림 있잖아요. 이거는 좋긴 한데 잔여감이 많이 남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산뜻하고 좋아요. 깔끔해. 오늘도 토요일 출근했다가 퇴근하고 친구를 만납니다. 이따 퇴근하고 켤게요. 안녕.
그냥 이렇게 자르면 되나?
어. 오늘은 저 혼자 가려고 하거든요. 구월동에 갈 거예요. 구월동은 진짜 한 일, 이 년 만인 것 같아요. 구월동 가서 혼자 카페도 가고 엄청 유명한 소금빵이랑 피스타치오 맛집이 있거든요. 빈티지샵 갔다가 집 올 것 같습니다. 진짜 예쁘다. 옆에 은행 보이세요? 은행나무? 진짜 예쁘죠? 아, 이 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평일의 여유, 사람도 없고 이 나무 너무 좋아요. 호카스콘샵에서 이렇게 샀어요. 아, 귀여워. 소금빵을 먹겠습니다. 바삭한 거 소리 들리세요? 음. 사실 거기 카페 안에 실내 좌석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자연에서 공원에서 먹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포장했어요. 버터가 장난 아니야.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두바이 쫀득 베이글? 이거든요. 아, 모찌 베이글? 이게 베이글 빵도 되게 쫀득쫀득하니 그 떡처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빵 맛이 나긴 하다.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요? 아니 이게 다 피스타치오예요. 근데 솔직히 이거 한 번에 다 먹기는 무리. 음, 자연광이 더 셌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여기 명란마요, 에그스콘, 야끼소바, 소금빵도 샀는데 이건 못 먹을 것 같아요. 고작 이만큼 마시려고 원풀 원샀음. 라면 먹고 싶다. 완전 여유롭고 행복해요. 맨날 이랬으면 좋겠어. 아니 미친, 여기에 훌라후프가 왜 있지? 단골 할아버지인가? 저는 이제 그 빈티지 샵 가려고 합니다. 원래 그 공원에서 조금 더 여유도 부리고 책도 읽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가서 모자 사고 카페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저 빈티지 샵 왔는데 챙이 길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또 고민되는 게 있는데 이건데요. 빈티지 옷도 한번 사보고 싶어서 고민 중이에요. 이거 진짜 입어보지를 못해가지고 생각보다 볼 게 없어서 나왔습니다.
개기름만 좀 제거할게요. 피곤해요. 찬바람을 너무 쐈나 봐. 그게 너무 나랑 퍼스널 컬러랑 안 맞는데 밖에 너무 돌아다녔나 봐요. 오들오들 추운 거예요. 그래서 원래 가려던 카페가 있었는데 그냥 여기로 들어왔어요. 근데 생각보다 분위기가 좋아요. 산미가 좀 있다. 걔가 진짜 이거 화장실 문 앞에 있는 이 정말 웃겨가 정말 웃겨요. 헐, 하얀색이 아니라 보라색이에요. 너무 예쁘다. 일단 쌀국수를 시켰고요. 하루 종일 먹은 게 소금빵 아니면 두바이 베이글 그런 것밖에 안 먹어서 속이 너무 니글니글하기 때문에 빨간 거 시켰습니다. 쌀국수. 아, 흰옷이라 튈까봐 무섭네. 어, 나 앞머리가 너무 지금 번갈한데? 별론데? 너무 더워서 머리 묶고 왔어요. 아, 진짜 느끼한 거 싹 풀려서 너무 좋다. 편지를 썼는데요. 아트파스에 정말 귀여운 편지지를 발견했어요. 이것도 너무 귀엽고 이것도 너무 귀엽고 제가 좋아하는 오므라이스 케첩 뿌린 거 너무 귀엽고 이렇게 끈으로 묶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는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얼른 나가야 돼요. 오늘도 늦었고요. 오늘은 재민이랑 칠 주년이에요. 그래서 호캉스 간다고 했잖아요. 호캉스니까 편하긴 하되 너무 출근하지는 않게 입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입어봤는데 사실 지금 제가 이렇게 머리를 묶었잖아요. 근데 비니를 너무 쓰고 싶은 거예요. 요즘 제가 머리 스타일에 너무 지겨워져가지고 비니를 한번 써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봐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앞머리는 있는 게 더 귀엽더라고요, 저는. 제가 귀엽다는 뜻이 아니라 이렇게 꼴뚜기 같나요? 잘 모르겠음. 어때요? 괜찮나요? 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나가서 재민이 반응이 별로면은 벗고 그러죠 뭐. 일단 나가겠습니다. 안녕.
아, 깜빡했다. 자기도 커플 신발 신나. 그 몇 장이지? 네 장 고르는 건가?
포즈 좀 보고 있을게. 똥 싼 다음에 빨리 나가서 똥 싸.
알았어. 어, 이제 다음 주 돈다.
이제 사진 찍으러 가고요. 나가 바로 호텔 갈 것 같습니다. 어, 유니폼 나 생겼지? 그 안에 있지?
어. 어, 어떡해, 나 너무 떨려.
아주 소품도 있다.
그래서 옷 갈아입으면 되나 보다. 나 먼저 옷 갈아입고.
아, 근데 이거 많이 찍어야 돼, 많이 찍어야 돼.
약간.
이거 안 가?
웃어, 자기.
네. 귀여워. 못 보는데?
네. 자기는 이런 게 잘 나오는 것 같아. 엽사로 찍은 게. 내가 고기 너무 나 하지 말라는 이유가 아, 주머니를 꽂은 거야 만 거야.
음, 그러네.
사진 다 찍었고요. 이제 드디어 호텔 갑니다. 근데 얘가 카드를 또 집에 두고 와가지고 집에 있는 것도 확실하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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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 뒤졌는데 안 나오는 거 보면 시원해.
아, 일단 얼른 저희 집에 가서 카드 가지고 이제 가야 돼요. 와.
오, 오, 그지.
<laughs> 근데 거기 케이크 뭐뭐 파는지는 모르지.
뭐 조그만한 거 있던데, 뭐, 막 이것저것 있던데.
조각 케이크는 또 싫은데.
그러니까 미니 케이크 있던데.
그 동그란데 쬐끄만 거.
그런 거 같아.
그런 거라면 괜찮아.
어깨 진짜 좋다, 자기.
너도 이렇게 찍으면 그렇게 나와. 네, 조심히 운전하세요. 우와. 재민이는 이제 체크인하러 갔고 저는 로비에서 좀 쉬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진짜. 근데 여기 그랜드 하얏트 호텔 인천, 인천점이라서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넓고 제가 가본 호텔 중에 가장 최고예요. 진짜 대접받는 기분? 근데 이런 몰골로 오다니. 얼른 가서 쉬고 자다가 근처 맛집 먹으러 가려고요. 안녕. <laughs> 우와, 오, 칠 층이야?
어.
어, 우리 칠 주년인데. 대박.
일부러 내가 칠 층.
나 말고?
아니야.
저희 칠 층으로 배정받았다요? 저희 칠 주년인데?
오, 수영장이다.
어, 수영장이네. 어, 괜찮은데 생각보다? 아, 그래?
아, 이거
네, 갑니다.
우리 우리 아빠가 예전에 엄마랑 호텔 가서 여기 왜 수저가 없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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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가서 막 어, 어, 왜 어디 어디 저 저
어, 저기 같은데? 여기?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고요. 완전 깨끗하다.
나 여기까지 하시자고.
어, 신발 딱 화장실 선 전까지만. 오, 여기 전신거울 이렇게 있고요. 귀엽다. 아, 귀엽다래.
와, 수영 진짜 크다.
너무 좋다.
이게 너무 많아.
오늘 저의 오오티디. 그냥 대충 편하게 입- 입고 왔어요. 오늘 진짜 쉬러 온 거여서.
어, 시원해.
저기서 이따가 사진 찍어야 돼. 커플 사진.
오! 바퀴가 달렸네. 어제 사온 소금빵 먹을게요. 음. 아, 좀 갖다 줄 수 있을까? 나 지금 손으로 먹어.
아, 저는 진짜 그렇게 빵 진짜 잘한다, 이거.
음.
안 익은 이거네.
아니, 그래. 뜯어줘야지.
아,
음, 와.
누들만 먹어.
뜯으면 안 되지. 누들 때가 맛있다는데.
누들이 너무 적은데.
<laughs> 맛있지?
음.
어찌요?
음. 내년에
오, 비행기 완전 커.
이 밤 되면 이쁘대. 여기 막
음. 단풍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와우. 저희 이제 삼겹살 먹으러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 거, 이건 재민이 거. <laughs>
리얼.
음.
그러니까 천
배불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바샤 바샤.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음, 왕왕.
오, 맛있어.
팔 감성이 좋다. 안 밝고 되게 톤 다운 된 느낌?
화질이 안 좋은데.
그렇긴 하지.
그 맞아, 나 감사.
그렇게 하면은 감성을 못 찾아요. 응.
무슨 술이 먹고 싶나?
나 사실 지금 땡기는 게 없긴 해. 기념하려고 케이크랑 와인 사려고 왔어요. 근데 땡기는 게 없어요.
응? 아, 나는 안 마셔.
없지? 가장 없으면.
아,
조심히 조심히. 칠 주년 케이크 사왔습니다. 칠 주년 축하해.
축하해.
바나나 케이크 너무 먹고 싶었어요. 그치? 에이, 와, 엄청 세다. 그치?
어, 근데 약간 시큼한 게 맛있는데?
응.
아, 고생했어.
저희도 고생했어요.
가려이, 가려이.
옷 안 입은 거 아니고 그냥 알았다고 했어.
어디? 게리비 베스트.
난 모자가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얼굴이 커서 그런가? 어쨌든 저희 이제 이렇게 호캉스 마무리했...
아유, 잘 어울릴 뿐이지.
응? 음, 어쨌든 저희 이렇게 호캉스를 마무리했고요. 이번 브이로그는 이렇게 마칠게요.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